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문학경기장 불법 전대 70억 원대 소송이 장기화할 조짐이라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지역 의료계가 이르면 2026년부터 춘추 전국시대를 맞게 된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송도 캠퍼스 부지에 추진하는 데이터 센터 조성이 주민과 관계기관의 반대에 부딪혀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이 사업은 2,400억 원 데이터 플랫폼 등을 건축해 산학협력 혁신 캠퍼스를 구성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10월 말까지 확정할 2040 인천도시기본계획안에 대해 신도시와 원도심 간 균형발전 구상을 강화해야 한다는 인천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의원들의 지적이 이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신세계그룹이 SK와이번스 야구단을 인수하며 떠안은 불법 전대 70억 원대 소송이 좀처럼 풀리지 않은 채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앞서 A·B 두 업체는 지난해 9월 SK와이번스와 문학경기장의 일부 공간을 전대 등의 계약을 맺은 것이 불법이라는 정부 감사 결과가 나오면서 투자금을 회수해야 한다는 이유로 SK와이번스와 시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법원이 원고와 피고 측의 의견을 듣고 난 뒤 판결을 해야 하는데 다음 변론 기일은 정해지지 않아 소송이 언제 끝날지도 판단할 수 없는 상태라며 소송이 최대한 빨리 끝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지난 2일 지역 의료계에 따르면 국내 유명 대형 병원들이 잇따라 인천 의료계 진출을 공식화하면서 2026년 이후 지역 의료계 판도가 크게 바뀔 것으로 점쳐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우선 세브란스 병원과 서울 아산병원 본원이 지역 대표 신도시 송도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에 각각 들어서며 여기에 서울대병원 분원인 배곧 서울대병원도 이르면 2026년 말 경기도 시흥에 들어선다고 전했습니다. 이들 병원이 모두 개원하면 인천 시민들은 기존 가톨릭대 인천성모병원과 함께 국내 5대 종합병원 중 4개 병원의 최상급 의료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